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아, 오늘 어, 일요일인데 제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 오늘 출근을 해가지고 어, 일이 좀 늦게 끝났고 종목 좀 골라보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는데 어, 일단 지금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 흐름 좀 확인하고, 그리고 이번 주 관심 종목 사조씨푸드, 유니온머티리얼, 성우하이텍, 메가엠디, 라이온켐텍. 이 중에 라이온켐텍, 성우하이텍, 유니온머티리얼은 이미 관심 종목으로 한번 어, 분석을 했던 종목이죠. 근데 지금 위치가 또 괜찮아 보여서 이렇게 세 가지는 또 다시 가져오게 됐고요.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분석 종목 중에 원익큐브라는 종목 하나 보도록 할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주에 있을 주간 증시 이벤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스닥부터 보면, 나스닥 지금 차트 크게 보면 이렇게 우하락하는 박스권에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와 줬다가 어 지금 이 정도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고 지금 다시 이 이백이십사 선 아래로 내려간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이 퍼센트 정도 종가 기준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아마 내일 국내 증시도 이 여파를 받아서 좀 하락 출발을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차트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저항받던 라인을 뚫고 올라가 줬는데 다시 내려와서 리터치를 리터치, 네, retest를 좀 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반등을 주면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추세 하락이 나오면 다시 이 구간, 적어도 이 구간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retest를 해주고 올라주는지 일단 그 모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피보나치 조정대로 보면 지금 이만큼 하락을 했는데 하락분의 거의 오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상 정도 반등을 줬다가 지금 다시 내려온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 줄지 아니면 다시 N자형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 나올지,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항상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국내 증시도 보면 네, 지금 이 박스권, 이게 보통 지금 일월부터 거의 유월까지 육 개월간의 박스권인데, 이 박스권 상단, 어, 이 박스권 하단 도전하러 갔다가 지금 다시 이제 영향받고 빠진 모습인데, 어, 이게 좀 안 좋은 그림이 뭐냐면 앞전 양봉을 먹어치우는 음봉이 발생을 했고, 지금 종가까지도 밀어낸 음봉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가가 종가죠. 그러니까 중, 종가까지 지금 밀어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코스피도 여기서 이렇게 저항 맞고 계속 추세 하락이 이어질지 아니면 다시 이 단기동 평균선 모여있는 구간에서 반등 주면서 다시 올라갈지, 이 모습 일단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음 지금 이 구간, 이 앞에 상승할 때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제가 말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박스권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는 적어도 다시 반등이 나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박스권 그려주는 그림이 나오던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구간에선 이천사백오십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코스닥은 이제 또 금요일에 더 많이 빠졌죠. 지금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코스닥도 차트 크게 보면 어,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는 아마 지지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거의 팔백 선 정도 되죠. 왜냐면 여기 매물이 어느 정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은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찍고 다시 내려오면 여기서 이제 두드리다가 내, 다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이 코스피보다 더 많이 빠졌죠. 코스피보다 하락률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딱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 맞은 모습인데 이 구간에서 뚫어주지 못하고 저항이, 저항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시 지지받고 올라줄지 아니면 다시 이렇게 옆으로 박스권 그려줄지, 이 모습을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 하나씩 좀 보도록 할 건데, 이 세 가지는 어, 좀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 이 이번 주에 새로 본 이 사조씨푸드 메가엠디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사조씨푸드부터 좀 보면 어, 차트 보기 전에 기업 분석 리포트 보면 코스피 식료품 쪽이죠. 사조그룹 쪽일 테고 시총 한 천억 정도 되고 대주주 지분율 육십이 퍼센트, 사조산업이 지금 다 사조산업, 사조오양, 사조그룹 그 계열 회사들이 다 대주주로 있죠. 그러면서 냉장, 뭐 참치, 동원, 뭐 이렇게 식품 쪽 하고 있는 회사고, 재무도 보시면 뭐 꾸준하게 매출 괜찮게 잘 나오고 있는 회사인 것 같죠. 물론 매출액이 좀 줄어들었지만 어 이게 코로나의 영향일 수도 있고 전쟁의 영향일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전쟁을 빌미로 수산 씨푸드 쪽이 많이 올랐었죠. 그래서 일단 차트를 놓고 보면 크게 보면 이 이천십오 년도 이 만 삼천 원대를 제외하면 거래량도 지금 크게 없는 모습인데, 어, 이 구간만 이렇게 좀 보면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좀 있는 모습이죠. 일단 차트를 크게 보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대시세가 아직 안 나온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추세 이렇게 올려주면서 우상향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죠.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뜯어서 보면 어 지금 칠월 이십이일 때 양, 장대 양봉 한번 띄우고 우상향 추세 유지해주면서 단기 동평균선 정배열 만들고 구름대 그리고 장기 동평균선 모두 뚫어주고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장, 어, 구름대 마저 뚫어줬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계속 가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정, 단기 저항으로 보면 어, 한 요 정도, 네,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 매물이 어느 정도 있고 이 앞에도 매물이 꽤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단기 육천사백 원 정도에서는 저항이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이긴 한데, 여기까지만 해도 수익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이 만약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저항 맞고 내려올 수도 있지만 두드리다가 뚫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구름대랑 모두 뚫어줬기 때문에 장대 양봉으로 꼬리 달린 윗꼬리의 캔들이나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고점 박스권 부근, 이 부근 도전을 해주러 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이동평균선 정배열 만들면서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흐름 타고 급등이 안 나오더라도 계속 우상해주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메가엠디, 메가엠디 좀 보도록 할게요. 메가엠디 같은 경우에 차트 보면 크게 보면 어 지금 이 구간, 이 구간 제 생각에는 이 앞전 매물대를 먹는 매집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우하락 해, 해주다가 들어 올리고 다시 이렇게 우락해주는 모습인데, 최근에 이 추세를 상한가 및 거래량 동반해서 추세를 이렇게 돌려준, 저점을 올리는, 저점도 올리고 고점도 올리는 추세를 돌려준 박스권의 모습으로 딱 보기 좋죠. 그러면서 이렇게 단기 우상향 해주는 그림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위치 보시면 상한가로 한번 뚫어 올리고 조정 눌러주다가 다시 상한가로 뚫어 올리고 장기동평균선 위에 있죠 지금. 그러면 이 종목이 더 가주기 위해서는 어 지금 네, 요 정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죠. 박스권 그려주면서 지켜주는 모습 나오다가 하락했을 때, 그리고 다시 뚫어 올릴 때 저항 맞았었던 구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기 못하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이 추세를 강하게 들어, 들어 올리면서 뚫어줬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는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추세 상단 도전해주러 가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다시 빠진다면 이 추세 하단 왔을 때 추세 하단도 딱 보시면 이 이백, 백십이 선이랑 겹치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눌러준다면 이 구간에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현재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겠다면 이 삼천팔백 원 정도 라인, 그러면서 지금 아랫꼬리로 두 번 정도 지켜주고 있죠. 최대 삼천팔백 원이나 이 이백이십사 선 정도, 이백이십사 선 정도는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이렇게 가주는 그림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메가엠디 같은 경우에는 뭐 교육 쪽이죠. 교육. 그래서 시총 한 구백억 정도 되고 대주주 지분율 사십삼 퍼센트, 대주주가 메가스터디로 있네요. <laughs> 그리고 교육 콘텐츠 종합기업, 그러면서 뭐 입문검사, 전문직 수험 부분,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 부분 뭐 이렇게 영위하고 있고, 매출도 뭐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흑자를 내주고 있는 회사인 걸로 봐서는 어 재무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일단 자리도 추세가 그렇게 크게 안 꺾이면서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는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많지는, 이 앞부분에 비해서는 많지는 않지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온 모습이고, 여기서 추세 유지해준다면 더 크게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 보시기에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 이제 저번 주에, 아, 저번 주가 아니라 한 이 주 전에 분석해드렸던 종목들 하나씩 볼 건데, 어, 그때 기본적 분석을 한번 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차트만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부터 좀 보면, 어, 이렇게 이러한 추세, 우하락 추세 속에 있다가 최근에 거래량 동반해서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이때 눌려져 있을 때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 팔월 구일쯤에 고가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 한번 나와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면서도 이렇게 눌러주면서도 윗꼬리로 오 퍼센트 찌르고 이때도 구 퍼센트 찌르고 찌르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위에 물량을 소화하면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아랫꼬리로 이 구간 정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추세 바꾸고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삼천칠백, 팔백 원 위에 사천 원 정도까지도 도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종목이 더 가주기 위해서는 저항, 저항, 지지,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 이 구간을 지금은 또 저항, 지금은 뚫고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 구간 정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그게 아니라면 최대 이 사백사십팔 선 정도. 그 밑에는 제 생각에는 물론 장기이동 평균선이 여러 개 있지만 어, 이 구간이 뚫리면 이 장대 양봉이 장대 양봉이 시초가가 뚫리는 거기 때문에 삼백일 선만 해도 이 장대 양봉의 밑에 있죠. 몸통 기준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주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눌러준다면 이 장대 양봉의 시초가 부근, 시초가 부근 삼백일 선 위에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 차트 크게 보면 이렇게 쌍봉 찍고 빠지던 모습인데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 동반해서 들어 올렸죠. 들어 올리고 다시 우하락 추세 주면서 이렇게 빠졌었던 모습인데 최근에도 거래량 동반해서 장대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린 다음에 장기 동평균선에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 그려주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그러면서 지금 이 장기 동평균선 백십일 선을 제외한 장기 동평균선 세 개가 모여있는 구간을 이탈하는 듯 했다가 아랫꼬리로 다시 다 말아 올리고 금요일에 다시 양봉으로 이 장기 동평균선을 지켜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구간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한 이 구간 저항 맞고 있는 모습인데 이 구간에서 지켜준다면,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렇게 다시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요 정도, 요 정도 구간 마찬가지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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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뚫고 나서 지지, 그리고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에서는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최대 이 백십이 선, 백십이 선 정도는 지켜줘야 하지 않을까. 거의 비슷한 위치죠. 거의 비슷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지켜줘야지 좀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구간이 약간 장대 양봉의 시초가 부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에서는 어, 지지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지금 자리 괜찮은 것 같고 이미 거래량 없이 많이 눌리고 있죠. 이 추세가 어, 좀 강하면 바로 크게 안 눌리고 바로 갈 텐데 지금 눌러주는 걸로 봐서는 어, 일단 여기서 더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빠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매매하기에는 괜찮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서 이 종목도 다시 가져왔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라이온켐텍.
라이온켐텍도 차트 보면 지금 이렇게 크게 보면 이 우하락하던 추세 이렇게 들어 올려주고 들어 올려줬죠. 그리고 다시 최근에 이렇게 빠졌었는데 이 추세 장대 양봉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뚫어준 모습이죠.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이 제가 장기동평균선 몸통 중간 정도를 계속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에도 계속 이 장기동평균선, 아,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을 지켜주면서 차트 좀 가까이서 크게 보면 지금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그러면서 지금 캔들 자체가 오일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좀 눌러주더라도 수렴하면서 한번 튈 가능성이 있거든요. 물론 이렇게 빠질 가능성도 있지만 이 구간에서는 손절 라인 짧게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수렴하는 모습 지켜보시다가 수렴이 아니라 뚫어준다. 뚫어주면 뚫어줄 때 이 추세 하단 손절 잡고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뚫어주고 안착했을 때, 안착했을 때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게 아니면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어, 차트 크게 보면 어, 한 요 정도, 요 정도는 지켜줘야 될 것 같죠. 보시면 마찬가지로 저항이 계속 있었던 구간이고, 저항이 그리고 뚫리기 전엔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시거나 어, 이 구천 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시거나, 그게 아니면 이 수렴하는 모습에 상단과 하단, 상단과 하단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동 평균선이 지금 정배열이 난 모습이기 때문에 백십이 선까지 정배열을 만들었죠. 여기서 한번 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지수가 이틀 연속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보면 좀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구독자 요청 종목 원익큐브 좀 볼게요. 원익큐브 보면 어, 지금 보면 이렇게 보면 정말 바닥에서 놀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뜯어보면 이때 작전으로 한번 해먹은 듯한 모습이고, 바닥에서 이렇게 횡보 주면서 이때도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털고 나간 흔적이 인지 아닌지는 솔직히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미 단기적으로 뜯어보면 이때 쌍봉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여기서 해먹은 건지, 그치만 해먹고 나갔더라도 지금 기간이 지금 일 년 정도가 지났죠. 그리고 차트를 지금 계속해서 어 이렇게 우락해서 빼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보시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 것 같더니 빠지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 것 같더니 빠지고, 그러면서 지금 이 지켜주던, 지켜주던 라인을 다 깨고 세 번째 지금 내려온 모습이죠. 그리고 이 하락한 곳이 딱 상승의 파동이 나왔었던 부분, 그 부분까지 빠지고 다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매집봉 띄워주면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이제 지수 흐름 영향 받으면서 다시 하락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가 어 이렇게 올라가던 추세인데 이렇게 보면 깨진 듯 깨진 걸로 볼 수도 있지만 좀 크게 보면 안 깨졌다고 볼 수도 있으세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추세 유지를 해줄 거였으면 이렇게 저항 맞고 빠지기보다는 오일선이나 십오일선에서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갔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저항이, 저항을 받고 빠지는 걸로 봐서는 현재 구간에서 매매하시는 건 조금 위험하실 것 같고, 어, 제 생각에는 적어도 이 전, 전고 박스권 라인, 박스권 라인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정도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보시면 이 구간에서 다 저항을 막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이 구간을 뚫어주지 못하고 몸통으로 한번 뚫어주지 못하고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다시 빠지면 다시 여기 바닥까지 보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구간까지. 그렇기 때문에 눌러주면 여기서 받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어, 지금 매수 중이시라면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여, 아니면 여기서 뚫어줬을 때 이 박스권 하단 뚫어줬을 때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죠. 요 정도 모습 뚫어줬을 때 뚫어주고 안착했을 때 들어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간 증시 이벤트 좀 볼 건데, 어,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이 있다고 하죠. 잭슨홀 회의에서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이, 발언을 대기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면서 눈치 보기 장세가 좀 이어질 것 같은데, 국제경제 심포지엄이다. 파월 의장은 이십육 일, 현재 시, 현지 시간 이십육 일이면 이십육 일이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경제 전망을 주제로 연설을 한다. 그러면서 이제 고강도 긴축을 이어가겠다는 신호로 해석될지, 이게 아니면 매파적 신호, 통화 긴축, 아니면 비둘기파, 통화 완화 선호일지 이것에 따라 출렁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번 주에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칠월 개인 소비 지출, 이 분기 성장률 잠정치가 또 발표가 되고, 그리고 제조업, 비제조업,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그리고 엔비디아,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고요. 그리고 내구재 수주, 부동산 관련된 주택 관련된 지표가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일자별로 일정이 있는데 이걸 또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월요일에는 지금 크게 이슈가 없는 것 같고, 화요일에 이제 제조업 지수 예비치가 나오고 신규 주택 판매, 그리고 메이시스, 노드스트롬, 그리고 달러트리가 소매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래요. 그래서 소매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은 보시면 음, 소비기업의 실적은 미국인들의 소비 추세와 미국 경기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들의 실적이 좋게 나오는지, 이 기업들의 실적이 좋게 나오면 소비가 좀 활발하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수요일에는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 실적, 실적 발표 있고, 이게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 같죠. 엔비디아의 실적을 빌미로 어, 지수가 오르거나 빠질 수 있고, 목요일 날부터 이제 잭슨홀 미팅, 이 분기 지디피 잠정치, 그리고 이런 회사들의 실적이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되게 중요할 것 같죠. 잭슨홀 이 일차인데 제롬 파월 의장 연설이 있고, 소비 지출 발표도 있고, 팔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 이것도 연준이 선호하는 지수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목요일, 금요일이 좀 크게, 금요일이 아마 좀 중요할, 굉장히 중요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이러한 이슈가 있다는 걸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상신전자 차트 좀 잠깐 볼 건데, 상신전자 보면 이 칠월 십사일 날 매집봉 띄우고 나서 크진 않지만 단기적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 주면서 위에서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인데, 금요일에 이 퍼센트 정도 좀 상승이 나와줬어요. 거래량이 계속 뭐 이만 주, 삼만 주, 뭐 만 주, 삼만 주, 뭐 사만 주, 이 매집봉 떴을 때가 육십칠만 주 이랬는데 금요일에 팔만 주 정도 거래가 들어왔고, 그리고 어, 금요일날 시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삼천육백칠십 원에서 지금 마감을 해줬는데 삼천육백칠십 원이면 요 정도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 시외 상승분을 감안해서 이 위에서 시작을 해줄지가 좀 관건인데, 보시면 거래량이 팔만 주, 뭐 만 주, 이만 주 이렇게 터졌는데 금요일날 시외에서만 만 오천육백 주 정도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이 상신전자라는 종목이 내일 쏘겠다는 말은 아닌데 어떻게 흐름이 나올지 좀 궁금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신전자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이 시외에서 장중에 터지는 거래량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게 좀 뭘 의미하는 건지 저도 궁금하고, 이게 상승으로 좀 나와줄지, 상승으로 나와주면 좋겠지만 어떻게 나와줄지 좀 궁금하기, 궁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상신전자라는 종목이 내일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